네, 반갑습니다. 저는 의미공학 연구소 대표 유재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드리머스피치 대표 최현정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찍어둔 영상이 있는데 보시면서 피드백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답변을 한다고 하면 끈기를 얘기할 것 같아요. 아마 이제 한글을 창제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을 텐데 결과적으로 이제 만들어냈고 그것만 사실 강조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조선시대 임금 중 가장 본받고 싶은 인물은 누구입니까?
저는 일단 뻔한 대답일 수 있지만 세종대왕을 이제 가장 더 꼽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최근에 어떤 영상을 하나 봤는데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창제하실 때 다른 집편전 학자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 한글을 창제하신 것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감상을 이야기하면 안 돼요. 감상. 네, 메시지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답변하신 분은 그게 가장 좀 크리티컬했고요.
저도 세종대왕님을 뽑고 싶습니다. 사원이나 타인을 생각하면서 좀 아래 사람들도 좀 더 존중하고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갖췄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리더가 되어서 다른 부하 직원들이 좋은 리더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다음에 그래도 두 번째 답변하신 분은 메시지를 주려고 노력했어요. 리더십이라고 하는 키워드. 근데 아쉽게도 추상적인 답변이었어요.
왠지 세종대왕을 제일 많이 말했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좀 더 특색 있는 왕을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어떤 인물을 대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친 사건이나 인물을 물어보는 의도는 가치관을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 이런 질문에 내가 하는 발언에는 반드시 가치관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일단 수빈 씨가 세종대왕 말하자마자 이미 멘탈이 나갔어.
네. 내가 아는 왕은 세종대왕뿐이야. <laughs>